오, 세기의 미남 클락 케이블과 키스.
네.
음, 여자분들하고 키스하고 나면 그 자리에서 그 키스했던 그 감정에 대해서 얘기.
의견 있으세요?
안 해봐서 모르겠네.
<laughs> 아, 클라크 케이블하고 안 해봐서 모르. 그건 그렇다 치고 나도 해봐서 알겠어요.
아, 그래서
그러면 난 대답한 나는 뭐예요?
해봤잖아요.
시작.
묵찌빠 묵찌빠 빠는
타이타닉. 그러니까 이렇게 닭살스러워.
시작.
묵찌빠 묵찌빠 묵은 묵찌빠 묵찌빠 찌는
세일러문 용서하지 않겠다.
예. 묵찌빠 묵찌빠 빠는
영구 영구 없다.
<laughs> 묵찌빠 묵찌빠 묵은
어맹난 몰라 몰라 몰라.
묵찌빠 묵찌빠
찌는 이티.
묵찌빠는 변강쇠. 아이 뭐야?
야, 변강쇠로 잠재워버리네 그냥.
터프하다. 더 이상 게임을 할 수가.
네, 이렇게 해서 영화 버전으로 묵찌빠 게임 해봤습니다. 자, 이번에 영화 속에 또 재미있는 옥의 티 찾아보겠습니다. 보시죠. 아시겠어요? 지금 조금 길게 장면을 봤는데 옥의 티.
걸 안 보여줬어.
네?
아, 영화 저중에 계단 내려오는 걸 안 보여줬다고요?
계단 내려오는
<laughs> 무슨 다큐멘터리 찍습니까? <laughs> 계단 내려오는 거 안 보여줬는데
밑에 와 있다 이거지.
어. 그렇게 따지면 너무 어린 나이에 올백한 거.
어, 그것도 예의 어긋나네.
예의 어긋나죠. 예. 이게 무슨 망신이야. 이게. 브루노 아버님도 와 계신데 이게 무슨 망신.
다른 분들은 파트너랑 같이 있는데요.
예.
혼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?
야. 예, 좀 꼭 껴안아. 자, 이렇게 우리 방청객 세 분을 모시고 나도 주인공.
네.
나도 한번 해보련다. 네.
나도 한번 해보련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예, 이렇게 방청객에서 지금 방금 나오신 분이시고 여기.
숭의여대 유아교육과 한남대학교 미술교육과
세 분 다 이 대학생이신데.
예, 그럼 본격적인 대결에 들어가기 전에 세 분이 좀 각각 본인이 갖고 있는 개인기를
예.
참 최주봉 씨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나. 자, 그러면 분위기 좋습니다.
네.
아, 나 진짜 세상에 죽여야 돼.
와!
아, 예. 대단합니다.
야, 아니 박영규 씨 흉내내는 분 그렇게 많아도 이렇게 정말
근데 예. 아, 성격 자체가 개인기입니다.
예. 사실은 뭐 여기까지 그냥 몸풀기고 대결은 따로 남아 있으니까 자, 화면 잘 보시고
음, 그렇죠.
네.
그대로 한번 연기를 해보세요.
네.
자, 화면 주세요.
청년들이 있습니다.
건전한 청년부터 예, 중년 준비됐습니다.
중년까지.
그래요? 제 얼굴을 보고 저런 연기가 나오겠습니까?
잡고! 네, 잡고.
호응하며. 일로 와.
좋았어요. 이거 보세요.
연기 중에 연기 중.
너무 몰입한다, 연기.
예, 예. 누난데 옷이 좀.
정말 자신 있니?
이게 딱 이게 뭐.
아니,
어떻게 하는 네.
아니, 아까요. 그 막 성대모사 하는 게 갑자기 막 상상이.
그러니까 이분 얼굴을 보지 말고 땅을 보고 하세요.
네.
이분 때문에 지금 감정이 안 삽니다. 야, 다시.
지금 남자분이 떨고 있어요.
예.
예.
시,
눈을 맞추고.
너 자신 있니?
누나보다 대수가, 대사가 맹군데 이 사람. 누나보다 누굴 더 사랑하는 거예요?
아,
그, 그 부분만. 그, 그 부분 감, 감정 다시.
이리 와.
이리 와, 이리 와 하면 그에 대한 맹구의 반응. 자, 이리 와.
왜 그러시죠?
예.
고원승 씨.
고원승 씨. 자, 두 분.
지금 당장 어떤 결과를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, 누나.
어, 이 사람.
이 사람이 변강쇠를.
이 사람이 갑자기 찜에서 변강쇠로 가고 있어요.
그러게.
어, 별명을 하나씩 만들어 보죠. 첫 번째 남자분부터. 뭐라고 불러드릴까요?
이정재요.
아, 네. 기억해 주세요. 이정재 씨. 그 다음은요?
한석규입니다. 아, 저 반응이 안 좋기 때문에 이름 바꾸겠습니다.
한석규 씨. 네. 아유.
저는
본인의 일이 있으니까 일도 보게 해야.
자, 이 가운데서 마음에 드는 답변과 안 드는 답변을 말씀해 주세요.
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이대근 씨.
이대근 네. <laughs> 자, 배우의 성함을 이렇게 써서 죄송합니다만 아무튼 결과는 나왔습니다. 의자 바꿔주세요.
어, 그 사랑 고백한 여자한테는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. 그렇게 부하한테 미안하지만 부하 몫까지 열심히 살겠습니다.
아유,
어, 대신 저는 어, 사랑하는 여자하고 살면서 열심히 돈 벌어서.
네. 누구?
이대근 씨.
이대근 씨.
기자는 못하러 돼요.
예.
한석규, 한석규 씨하고요.
예.
네, 이대근 씨요.
계속.
영화 봤잖아요, 우리.
자, 마음에 안 드는 분 두 분.
한석규 씨랑 마지막에
전도연 씨. 네. 영화 해피엔드에서는 아내가 옛날 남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지금.
아, 그리고 다른 세 분들 제가 분명히 경고하는데 제발 좀 본인 자신한테 좀 솔직하세요.
일단 얘 이거 상관하지 않고 일단 잡습니다 제가. 어? 잡고 얘 왜 이렇게 흘려? 얘 왜 이래?
자, 알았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이었으니까 마음에 안 드는 분 두 분.
다 마음에
다, 다 마음에 안 들죠? 네, 네. 그러면 다 바꿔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결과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주제 탐구. 그냥 편한.
아무리 감추려고 노력해봐도 아무리 행복한 것처럼 웃고 있어도 내 입술에 닿았던 너의 입에서 이별을 얘기할 것 같아 자꾸 겁이 나. 왜 너의 웃음 속에서 딴 사랑이 보이는 건지. 왜 나를 피하는 거야? Why don't stop it now? 자꾸 엉키는 사랑을 느껴. 모두 끝난 걸 왜 아직 모르냐고 묻는 너의 차가운 눈빛을 느껴. 보낼 수 없어 모른 척 웃고 있는 내가 싫어져. 지우면 지울 수도 있을러지만 보내면 너를 보.